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가입니다. 지금 여기는 스리랑카의 웰리가마라는 도시인데 기존 제 여행 채널에서 이렇게 서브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근데 왜 또 이렇게 채널을 새로 만들었냐면, 제가 사실 영상을 안 찍고 먹기만 하러 다니는 여행을 할 때가 많고, 또 본 채널에서는 제가 먹는 거를 많으면 두 번 정도 집어넣는데 그것마저도 다 편집하고 하니까 막상 열심히 찍어놓은 걸 다 버리는 게 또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가세끼라는 채널을 새로 팠는데, 뭐 집밥이든 밖에서 사 먹는 밥이든 아니면 이렇게 여행지에 와서 먹는 밥이든 같이 수다 떨면서 같이 밥 먹는 느낌으로 뭐 여행 비하인드 스토리나 여행지에서 있었던 그런 영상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부담 없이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온 식당 미위따라는 스리랑카 현지식을 파는 식당인데, 그래도 첫 끼니까 스리랑카에서 스리랑카 현지식을 또 뭐 한번 먹어줘야겠죠? Hello, sir. Fine, and you?
Today we thought
Yeah, thank you. 여기 제가 저번에 한번 와봤는데 음료 종류도 굉장히 많고 샐러드나 커리 이런 게 많거든요. 스리랑카가 인도랑 많이 닮아서 커리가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 커리를 한번 먹어봐야겠다 그러면. 그리고 코코넛이 여기저기 많아서 코코넛으로 만든 음식이 많더라고요. Yeah, this one please.
this one is better, yes.
And mango lassi?
Mango lassi.
Yeah, thank you.
You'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Okay, okay.
<laughs> Thank you. ස්තුතියි.
Very nice to see you.
<laughs> 일단 지금 날씨가 삼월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덥습니다. 일단 섬나라기도 하고 완전 고온 다습한 날씨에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가고, 스리랑카가 또 인도랑 가깝잖아요. 그 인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민을 왔는데, 그래서 남인도식 음식 문화가 굉장히 많이 정착을 했어요. 또 이제 음식을 기다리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제 상가세끼 채널을 처음 만들다 보니까 일단 세 끼라고 만들기는 했는데 몇 끼를 먹어야 될지도 아직 사실 잘 모르겠고, 제가 원래 영상 채널에서는 이렇게 먹는 부분이 되게 짧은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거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근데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먹는 걸 좀 많이 찍어달라, 편집하지 말고 좀 길게 길게 넣어달라. 근데 또 제가 평소에 먹는 거를 많이 안 올리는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채널을 새로 판 것도 있는데 이번 채널을 어떻게 하면 잘 운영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사실 부담 없이 찍는다고 했는데 아, 벌써부터 뭔가 이게 어쩔 수 없이 유튜버의 숙명인 것 같아. 카메라만 틀면 어떻게든 좀 잘 찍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강하다니까요. 지금 스리랑카 와- 온 거는 제가 작년에 스리랑카를 한번 와서 여행 영상을 찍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여행 영상을 찍기보다는 좀 휴양하러 왔거든요. 한국 요새 너무 추워가지고 막 눈 오고, 그래서 스리랑카 와서 좀 더운 날씨에 서핑도 좀 배우려고 지금 처음으로, 인생 처음으로 서핑을 배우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한 네 번 정도 배워봤는데 아, 아직도 좀 쉽지 않더라고요. 계속 막 넘어지고 파도에 막 밀리고 쓸리고 그러다가 한 번씩 잘 타고 그러기도 하는데 아, 쉽지 않더라 생각보다. 아, 그래서 지금 눈이 좀 따가워. 아까 아침에 서핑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게 눈에 계속 선크림을 바르고 나갔더니 선크림 계속 눈에 막 흘러 들어가나 봐요. 바닷물 들어가고 하니까 이 오른쪽 눈이 잘 안 떠져. 계속 따갑고 빨개졌나?
그래서 이거 찍는 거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현지에서 먹어보는 이런 현지 음식 같은 것도 한번 찍어보고, 제가 여행지에서 예를 들면 아마존이나 막 우간다, 르완다 이런 아프리카에서 먹은 그런 음식들을 딱 모아가지고 먹는 장면만 이렇게 해서 편집해서 한번 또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은 어떻게 할지 아직 좀 고민 중이고, 어떤 걸 또 좋아하실지 그런 거를 좀 분석을 하면서 나름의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망고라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ස්තුතියි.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스리랑카 사람들이 한국으로 일을 하러 많이들 오세요. 이제 한국의 외국인 노동자로 이렇게 비자를 오 년짜리를 받아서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현지인 분들이 한국말을 되게 잘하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유창하게 잘하시고, 이렇게 한마디씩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너무 착해. 요거는 망고 라시인데, 라시 인도에서 많이 먹었는데 스리랑카도 라시를 팔더라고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어떻게 보면 망고랑 요거트를 좀 섞은 그런 맛이거든요, 여러분. 라시 드셔보셨어요? 저는 진짜 인도 가서 라시라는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자주 먹었는데, 아, 음료, 음식이 아니라 음료. 살짝 스무디 느낌? 근데 스무디보다는 조금 덜 꾸덕하고 물보다는 조금 질감이 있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망고도 한 조각 줬는데 확실히 더운 나라라서 그런지 과일이 너무 맛있어. 파인애플, 망고 이런 열대 과일들 있잖아요. 한국에서 비싸서 잘 못 먹는 것들 여기서 먹으면 진짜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저는 요새 한국에서는 과일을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뭐 하나 사려고 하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망고 하나에 막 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배가 팔천 원이었나? 하나에? 너무 비싸서 한국에서는 과일 먹을 엄두가 안 나고, 이렇게 해외 한 번씩 나오면은 저는 그래도 여행을 많이 다니니까 나올 때마다 과일 많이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있는 이 웰리가마라는 도시가 유럽인들, 미국인들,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오다 보니까 물가가 상당히 비싸요. 이렇게 라시 한 잔 사실 인도에서 먹으면은 한 이천 원이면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구백 루피, 한 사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어요. 그죠? Wow. <gasps> ස්තුතියි.
ස්තුතියි.
와, 진짜 맛있겠다. 비주얼 뭐야? <gasps> And how can I eat this one?
Uh, you can mix together.
Mix, mix all.
Yes.
ස්තුතියි.
ස්තුතියි. Enjoy meal.
Thank you.
Yes.
와, 비주얼이 미쳤는데 진짜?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한 만 원 정도 해요. 사실 가격은 뭐 남아시아 가격 치고는 좀 비싼 가격이기는 한데 비주얼이 좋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다 섞어 먹으시라고 했는데 하나씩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밥에다가 코코넛 밀크로 만든 커리고 새우랑 같이 한번. 와, 진짜 맛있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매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맵네. 좀 달달해요. 되게 맛이. 이 스리랑카가 원래 향신료 향이 굉장히 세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옛날 고대부터 향신료 교역의 중심지여가지고 음식을 먹다 보면 뭐 계피라든지 후추, 정향 이런 향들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좀 <laughs> 외국인 입맛에 좀 맞춰져 있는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네. 이렇게 해서 감자도. 음, 너무 맛있다. 사장님이 섞어서 먹으라고 해보니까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밥도 진짜 푸짐하게 많이 줬어요. 이거 봐. 와, 퍼트리니까 밥이 진짜 많다. 이렇게 한번 잘 섞어볼게요. 그리고 사실 막 식판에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고추도 줬는데 조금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이거 섞어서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먹기 좋게 잘 섞어줘야지. 사실 커리는 또 섞어 먹어야 제맛이긴 한데 근데 섞다 보니까 비주얼이 좀 <laughs> 썩 맛있어 보이지는 않는 비주얼이 돼간다. 근데 알죠 여러분, 비빔밥도 다 섞어 먹으면 맛있는 것처럼 여기도 비슷하더라고요. 다 섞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감자도 살살 이렇게 으깨줘가지고 와, 미쳤다. 감자 이렇게 다 으깨서 와, 색깔 봐라. 죽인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섞다 보니까 갑자기 비주얼 좋아졌어요. 그죠? 이게 빨간색이 살짝 뜨면은 은은하게 이게 맛있어진다니까? 냄새가 너무 좋아. 와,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한 숟가락 크게 떠가지고 이런 식. 음! 맛있어. 같이 줬는데 이것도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제가 보기엔 밀가루 튀긴 것 같은데 요거랑 이렇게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제가 빨간 고추 넣으니까 확실히 맵다. 갑자기 먹으면서 이렇게 새우도 같이. 음, 맛있어. 근데 사실 뭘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거든요. 서핑하고 먹는데 뭔들 안 맛있겠어. 오, 진짜 맛있다. 이건 망고거든요. 이렇게 껍데기가 있기는 한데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달다. 씨가 같이 있어서 좀 먹기 힘들기는 한데 밥이랑은 안 어울리네. 아, 너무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어. 제가 알기로는 코코넛 밀크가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코코넛 밀크가 들어갔음에도 막 엄청 향이 강하지 않아요. 코코넛 밀크 향이 강하다기보다는 제가 방금 이 매운 고추를 같이 섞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매운맛이 엄청 강해졌어요. 갑자기 확. 살짝 입 주변이 조금 얼얼해지는 느낌?
근데 사실 여러분, 그거는 제 기준이 제 기준. 저 맵찔이거든요. <laughs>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엽떡 같은 거 먹으면 무조건 영 단계 순한맛 먹고 신라면 정도는 먹을 수 있는데 와, 벌써 땀나는 거 봐. 인중에 땀나기 시작해, 매운 거 먹으면. <laughs> 근데 문제는 그래도 매운 걸 못 먹는데 매운 걸 좋아해요. 사실 우리 자극적인 음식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매운 걸 좋아하고 저도 그래서 매운 거를 좋아하고 막 맨날 회 먹을 때 청양고추 썰어 넣어서 같이 먹고 막 그러는데 먹을 땐 너무 맛있어. 입안이 화하고 막 입 주변이 맵고 이런 게 너무 좋은데 다음날 문제야. 다음날. 다음날 속이 뒤집어져. 그래서 요새는 매운 거 좀 많이 줄이고 있어요. 새우살 진짜 통통한 거 봐. 여기가 바닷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산물이 진짜 많이 잡히나 봐요. 그래서 새우나 이런 해산물들 가격이 되게 싸요. 스테티
So try this mango.
망고.
Yes. Uh, yes.
아, it's a mix also. 아, 오케이. How? Like thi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Wow.
So you can eat but you have.
It's like sweet potato.
Yes, potato,
어, 생긴 거는 거의 고구마처럼 생겼는데.
mango.
음. Very sweet, very sweet.
Yes, little bit rice.
But with rice.
Yes.
Oh, like this and with rice.
Yes. Right, exactly. Right.
음, 뚜지. 맛있네, 같이 먹어도. 제가 이런 걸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제가 요새 좀 고민이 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돈이 안 모여요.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좀 혼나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사실 지금 영상은 이제 멕시코 본 채널 영상은 이제 멕시코 끝나고 영국 워홀 이제 끝내가고 이제 다른, 다른 여행을 또 이제 나오는데, 사실 제가 여행은 한두 달 전쯤에 이제 끝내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들어왔으니까 밀린 영상들 좀 편집을 하면서 좀 유튜브 수익도 이렇게 모으고 돈 좀 모아서 다시 여행을 나가자, 뭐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요새. 근데 돈이 안 모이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일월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친구들이랑 후쿠오카 여행을 사박 오일인가 삼박 사일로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월 달에는 터키를 한 십 일 정도 영상은 안 찍고 그냥 먹는 여행으로 이렇게 다녀왔고, 그리고 또 삼월에는 바로 이렇게 스리랑카로 거의 한 이 주 가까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모일 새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고민이 아니긴 하다, 그죠? 그냥 혼나야겠다. <laughs> 정신을 못 차렸어. 여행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또 사실 이렇게 좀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이런 인생이 되게 좋기도 하고, 뭐 당장 돈을 못 모으더라도 지금 당장을 좀 즐기면서 살자라는 마음이 좀 있긴 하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나와서 서핑하면서 놀기만 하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밀린 영상 편집하면서 일도 좀 하고, 뭐 블로그도 쓰고 글도 쓰고, 이렇게 상가세끼라는 채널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마냥 놀고만 있지는 않다는 점 <laughs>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본 채널도 영상 진짜 엄청 자주 올리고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뭐 여행을 다닐 때 사실 관광지 같은 거, 막 랜드마크 이런 거를 너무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많이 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감흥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맛있는 거 먹는 여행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사실 영상 안 찍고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기도 하는데, 사실 그 중에 제일 좋은 거는 동남아시아 아니면 이렇게 아시아권 여행할 때 너무 행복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밥을 진짜 좋아해요. 쌀을 진짜 좋아해. 밥을 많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를 고기나 파스타, 피자 이런 걸로 먹으면은 뭔가 이렇게 꽉꽉 눌러서 채워지지가 않고 뭔가 이렇게 듬성듬성 배가 채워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금방 배가 고픈 거예요. 막 배부르게 많이 먹었는데도. 저는 이렇게 밥을 아까 엄청 많았는데도 다 먹거든요. 그리고 나오면은 항상 쌀을 먹어야 돼. 근데 막 유럽권이나 이런 데는 뭐 이런 rice food가 있기는 한데 거의 다 동남아시아 음식, 태국 음식, 말레이시아 음식이기도 하고 아프리카 같은 데 가도 밥을 많이 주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그래서 싸게 많이 먹을 수 있는 동남아시아나 남아시아 이런 데 여행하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이제 여행을 한 지 한 이 년 반 가까이 돼 가거든요. 한 사십 개국 넘게 이제 여행한 것 같은데 뭐 피라미드나 에펠탑, 세계 불가사 이런 거 보는 거 너무 좋은데 물가가 비싸면 안 돼. 근데 그런 데는 다 물가가 비싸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좋은 데서 자기도 부담스럽고 뭐 먹으려고 해도 부담스럽고, 확실히 여기가 뭐 물가가 그렇게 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 물가 정도 되거든요. 부담 없이 그래도 먹고 자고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결론은 여행은 물가 싼 게 최고다. <laughs> 요건 또 바나나거든요. 음, 음, 맛있어. 새우가 진짜 맛있다. 칠리 새우인가 봐요. 더운데 매콤하니까 막 땀나 막. 어. 음. 싹싹 긁어서 마지막 한 입. 그리고 새우. 와, 진짜 잘 먹었다. 근데 또 먹방 유튜버가 되려면 이런 바나나 다 먹어줘야지. 먹방하면 또 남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제가 사실 그렇게 먹방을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먹는 모습이 별로 재미가 없어서 맨날 영상에서 편집하는 거긴 한데, 또 먹방 채널을 한 김에는 맛있게 먹어야죠. 또 남기지 말고. 좀 잘 먹는 편이거든요, 여러분. 음! 와, 진짜 배부르다. 배가 거의 배 등가죽에 붙어 있다가 지금 이제 다시 돌아왔어. 아, 잘 먹었다. 아, very very full.
How was?
아, very good.
Spicy.
Spicy, spicy.
Uh,
Thank you.
Thank you for visiting our place.
ස්තුතියි. 와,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오늘 하루 첫 영상으로 상가세끼 찍어봤는데, 아, 아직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감이 안 잡혀서 조금 많이 어설플 것 같거든요. 근데 앞으로 좀 발전해 나가는 상가세끼가 되기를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